자, 오늘은 3학년 친구들이 선생님들 운동하는 걸 구경 나왔네요. 자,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3학년 9반 9번 민지인입니다.
아, 그 전에 먼저 이렇게 영상을 공개해도 될까요?
네.
오케이. 자,
이미 하셨죠? 3학년 9반 12번 신민서입니다.
나 오늘 무슨 일로 여기 나오셨나요?
용환쌤과 배드민턴을 치러 왔습니다.
아, 용환쌤 어디 계신가요?
여기 계십니다.
아, 여기 지금 2학년 부장님. 오케이, 2학년 부장님과 그럼 한판 하기로 하셨나요?
네.
자, 그럼 이따가 2학년 부장님과 게임하는 걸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괜찮은가요?
네.
오케이.
너가 해.
자, 공리팀 블랙.